예, 뭐 이런 문제를 겪고 있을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이제 기존에 피씨에다가 마이크 연결해서 사용하면서 그냥 마이크 소리를 녹음하는 게 아니고 얘를 스피커로 나오게 해서 그 옛날 말로 하면 이제 스테레오 믹스 방식으로 뭔가 이렇게 영상에다가 그 영상 녹화를 하고 하다 보면 이상한 그 전기 잡음이 들어가더라고요. 근데 그게 뭐 씨피유나 비디오 카드 같은 거에서 이제 점유율이 좀 올라갈 때 그럴 때 발생을 해서 아 그냥 어쩔 수 없는 현상인가 보다 하고 그냥 지냈거든요. 근데 오늘 이것저것 이제 뭐 만지다 보니까 이게 지금 영문인 이유는 아직 한글 서비스 팩인가? 한글 언어팩을 안 깔았더니 뭐 영문으로 나오는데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니까요. 근데 그 전원 옵션에서 조절을 하다 보니까 그 잡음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닌데 거의 한, 한 십분의 일? 뭐 그 정도로 확 줄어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팁 삼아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 피씨는 에이엠디 에프엑스 육천삼백 비쉐란가? 뭐 그걸 사용하고 있고, 이게 아마 씨피유에서 나는 것 같아요. 그 소음이 어떤 거냐면 지금 뭐 일부러 한번 발생을 시켜보면 찌직 하는 소리죠. 그러니까 이게 은근히 배경에서 찌지지지 계속 그러니까 그 녹음할 때도 이 소리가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스피커로 나오고 있다는 거죠. 어, 그래서 이것 때문에 뭐 다른 데서 이퀄라이저 만져가지고 뭐 잡음 제거도 해보고 했는데, 음, 아무튼 결론, 결론은 뭐냐면, 아니, 결론을 내기, <laughs> 내기는 그렇고, 지금 이 소리가 뭐 잘 안 들리면 약간 증폭을 해보면 이런 전기적인 소리가 나요. 그러니까 이게 증폭을 하고 안 하고에 따라서 소리가 영향을 받는 것 같진 않고, 증폭하면 아무래도 좀 더 커지긴 하지만, 그래서 처음으로 생각한 건 곰곰이 보다 보니까 이 CPU 점유율이 한 오십을 넘어가니까 이 소음이 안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 소음이 발생하는 상태죠. 그럼 여기서 CPU 점유율을 뭐 동영상 인코딩 하나 걸어가지고 살짝 올려볼게요. 지금 점유율 한, 한 삼, 사십 퍼센트 올리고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소음이 잘 나진 않죠. 증폭 한번 해보면 예, 다시 이거를 중단을 해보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다고 뭐 계속 인코딩을 걸어놓고 뭐 이런 영상을 녹화하거나 이럴 수는 또 없잖아요. 안 그래도 씨피유가 딸리는 판국에 예, 자원까지 반토막 내가지고 쓸 수는 없으니까. 근데 제가 언뜻 생각하기에는 저도 정확히 아직 원인은 모르겠어요. 근데 이 원인은 아마 이 씨피유의 그 저전력 모드로 돌아가는 거기에 있지 않나. 그러니까 이게 에이엠디 CPU 같은 경우는 필요한 그 양에 따라서 얘가 전력을 조절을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약간 저전력 모드일 때 이런 찌직거리는 전기적 자금, 잡음이 발생을 해가지고 걔가 컴퓨터에 영향을 미쳐서 뭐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접지 문제나 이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는. 그래서 이거를 뭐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인코딩을 하나 걸어놓고 뭐 영상을 촬영해 보기도 했는데 그건 좀 불편하고, 음, 예, 완전한 해결 방법은 아닌데 대충 전원 옵션에서 약간 완전한 해결 방법은 아닌데 약간 힌트? 뭐 그 정도가 있더라고요. 전력 모드에 보면 제어판에서 지금 전원 옵션으로 들어와 보면 여기에 이제 노트북에서는 이걸 많이 변경해서 쓰는데 뭐 균형 모드 썼다가 절전 모드 썼다가 왔다 갔다 많이 하죠. 배터리로 사용할 때. 근데 피씨에서는 이걸 만지는 걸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얘가 원래는 이렇게 밸런스 모드로 돼 있어요. 균형 모드로. 이게 기본 옵션으로. 그러면 이 찌직거리는 소리가 나거든요. 근데 얘를 절전 모드로 하면 안 난단 말이죠. 나긴 나는데 절전 모드로 해도 소리가 나긴 나는 건데 한 오분의 일 정도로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줄어들고 거기서 이제 CPU 점유율이 조금 올라가다 보면 약간 또 소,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어쨌든 균형 모드에 비해서는 소리 음량도 작고 잡음의 그 음량도 작고 빈도도 좀 줄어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? 이렇게 해서 한번 부스터 켜가지고 소리 한번 켜보면, 아니면 그냥 볼륨을 켜보면, 그러니까 그 전기적 소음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. 보면 완전히 사라지진 않는데 소리가 줄어들고 빈도가 좀 줄어든 이런 느낌? 근데 얘를 이제 고성능 모드로 키면 잡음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또 이상하게.
예, 아무튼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걸 약간 절전 모드로 사용을 해야겠다. 근데 절전 모드도 CPU 점유율이 그 어중간한 상황에서 한 사십 퍼센트 한 오십 퍼센트 이 사이에선 또 잡음이 발생하기도 해요. 그럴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인코딩을 하나 돌린다든가 해서 CPU 점유율을 올려가지고 잡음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겠는데, 어, 이 전원 옵션 살펴봐도 차이를 모르겠어요. 제가 솔직히 좀 궁금해가지고, 그러니까 이 전원에서 절전 모드라는 건 CPU 성능을 떨어뜨리면서 전원 소비를 줄이는 뭐 그런 모드로 저는 알고 있는데, 그러니까 다른 균형 모드나 고성능 모드는 원래 있는 하드웨어 성능 그대로 놔두고 거기서 이제 절전할 수 있는 여지를 찾아서 옵션을 조절을 한 거고, 요거 궁금해서 한번 스샷을 한번 찍어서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. 그냥 다 똑같아요. 이게 지금 여기서 다른 옵션이 지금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에 있는 JavaScript time frequency 거기 차이가 있는데, 얘를 그냥 밸런스 여기 뭐야 절전 모드처럼 맥시멈으로 바꿔봐도 똑같고요, 잡음은. 그리고 PCI Express에서도 얘를 그냥 뭐 maximum power saving, 그러니까 최대 절전 모드로 해도 똑같고, 그 외에 뭐 쿨링 팬도 똑같고, 이 세부 옵션을 균형 옵션을 갖다가 절전 모드 옵션하고 똑같이 만든다 그래서 잡음이 또 안 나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여기 표시된 거 말고도 뭔가 내적으로 또 추가적인 옵션이 있는데 그 옵션에서 더 전력을 떨구거나 성능을 떨구는 그런 옵션이 있나 보죠. 그냥 절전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지금도 뭐 잡음이 살짝 났다 안 났다 그러는데 이게 마이크 문제는 확실히 아닌 게, 제가 마이크를 벌써 한 세 개째 갈아봐도 안 되고, 그렇다고 이제 외부 사운드 카드를 달아보자니 그건 하나 또 구입을 해야 돼서 뭐 전에 사용하던 게 몇 개 있는데 하도 오래된 거라 뭐 굳이 드라이버도 없고 해서 그냥 그걸 껴보질 않았는데, 뭐 사운드 카드 문제일 수도 있어요. 아무래도 이게 내부 그냥 메인보드에 있는 내부 사운드 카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씨피유에서 저전력 모드 넘어가면서 뭐 거기서 전력 변화가 나오거나 전기적 잡음이 나는 걸 뭐 얘가 영향을 받아서 그냥 잡음을 뭐 섞여가지고 나는 걸 수도 있는데, 아무튼 혹시 이런 문제로 고민 중이라면, 아, 마이크 이상하게 그 찌직거리는 잡음이 나는데 도저히 원인을 모르겠다 그러면 요 절전 모드를 사용해 보는 게 한 가지 해결 방법이고, 절전 모드도 안 되면 예, 어차피 그냥 인코딩 하나 걸어 가지고 동영상 같은 거 좀 CPU 자원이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 올라가면, 여기 지금 점유율 자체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괜찮아져요. 신기하게. 아무튼 이 마이크에서 나는, 스피커에서 나는 그 이상한 전기적 소음을 제거하는 방법으로는 제 생각엔 CPU 점유율을 올린다. 그리고 전원 옵션에서 절전 모드를 사용한다. 이 정도일 것 같아요. 혹시 고성능 모드나 균형 모드를 사용하고 있다면 요걸 조금 절전 모드로 해가지고 그 스피커나 이런 마이크 녹음되는데 끼는 잡음을 제거할 수 있다는 거죠. 완전한 해결 방법은 저도 모르겠어요. 그냥 씨피유를 바꾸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, 뭐 그렇다고 멀쩡하게 잘 돌아가는 씨피유를 바꾸기는 좀 그렇고, 음, 다음에 업그레이드 할 때 고려해 볼 사항이고, 일단 임시 방편으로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죠. 근데 아무튼 이게 노트북 같은 데서도 조금 그런 이런 현상이 나긴 하던데요. 이게 좀 흔하게 발생하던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크를 쓰는 사람들은 이런 현상이 좀 있긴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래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.